안녕하십니까. 만산송입니다. 오늘 그 강의 주제를 어, 귀신, 보통 우리는 귀신이라고 그러죠. 음, 귀신들의 그 이름과 형태를 갖다가 이제 설명을 천상세계 기준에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강의 주제를 잡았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보통 이제 사람들이 음, 그 죽고 나서 넋이 된 거를 어, 넋귀자를 써가지고 어, 그 귀라고 그럽니다. 근데 보통 귀라고만 그냥 단음절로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귀신이라는 말을 붙이는데, 어, 어, 그리고 또 뭐 귀신이라고 부를 때도 있고, 사람들이 그 이 호칭에 정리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어, 뭐 그 사람이 죽은, 그 갓 죽은 사람들한테도 영혼이 떴다, 혼이 떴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어, 뭐 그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뭐 원기다, 뭐 이런 게 그 호칭, 호칭이 정리가 개념이 안 잡혀 있어서 호칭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어, 혼용되게 정확한 의미는 없이 인간 세계에서는 혼용돼서 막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음, 신에서 처음에 이, 어, 귀신이나 뭐 영혼이나 혼이나 뭐 이런 말들이 세상에 나올 때는, 어, 결과적으로 이게 신의 세계에서 어떤 사람들한테 이제 그, 그 세상에 내놓게끔 만들어서 그 다 나온 얘기라고, 어, 신에서 설명을 하시니까 분명히 개념 정리가 뚜렷이 있어서 그 세상에 이렇게 나왔는 그 귀신의 형태들의 말을 하고 있는 건데, 어, 그래서 그걸 오늘 정리해 드리려고 그럽니다. 일 차적으로, 어, 사람이, 어, 죽으면은, 어, 누구나 귀가 됩니다. 귀. 예. 귀라고 그 막 무서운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육신을 벗어나서 죽은 상태에 넋을 갖다가 넋귀자를 써가지고 귀라 그러는데, 그건 이제 한자 표현이고, 이제 한글 표현으로 하면은 넋이 되죠. 넋. 그래 이제 그 넋이 죽어서, 어, 천상세계, 이제 칠성세계로 올라가가지고, 어, 이제 공부하는 단계 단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귀에 신이 붙으려면은, 어, 귀와 신은 다른 겁니다. 어, 그 우리가 신이나 신, 그 뭐 이렇게 무예 선생님들도, 어, 귀신 왔다 소리 안 하고 신 왔다 신 왔다 그러지 않습니까? 신이 왔다고. 그 이제 신 받아라 이러고 하시는 그 신은, 어, 공부가 되어서, 어, 시, 그 신령 세계에서 신의 신통을 받아서 오신 분. 그렇게 최소한, 어, 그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어, 먼저 중도가 돼야 됩니다. 어, 중도의 개념은 뭐 또 나중에 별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일단 사람이 좌편향, 우편향 우, 우편향 되지 않은 어느 한쪽에 극단적으로 치우치지 않은 어느 정도의 중도가 돼야 신의 공부도 이제 그 들어가고 도의 공부도 그 이상 공부를 하면 도의 공부도 들어오고 하는 겁니다. 그게 인간 세계의 논리가 아니고 시-, 그 신의 세계 논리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천상계에는 다 공부의 논리가 있고 그 가늠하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처음에 죽고 나서는 사람을 넋이라고 부르지만, 음, 거기서 넋이, 어, 뭐 수십 년이 걸리든 어떻게 해가지고 공부가 돼가지고 너무 극단적인 좌편향 우편향이 되지 않고 중도가 되면은 신의 수를 공부를 하고 신, 신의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음, 그 뭐 조상 단계도, 어, 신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어, 조상 단계도 신이 될 수 있고, 어, 신과 신령이 또 다른데, 일차적으로 이제 그 귀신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면은, 그래, 요 귀자가, 어, 넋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요 귀자가, 귀자가 요 귀신인데, 요 넋귀자가 기준으로 잡았을 때, 어, 그 공부해가지고 상향돼 갖고 이제 그 진도가 나가는 게 좋은 방향으로, 어, 공부의 진도가 나가는 게 아니고 퇴보하는 신이 있습니다. 퇴보하는 신 뒤로 귀, 귀는, 어, 악귀나 귀를 갖다가 악귀나 선신이나 이렇게 나눌 수는 없는데, 여기서, 어, 조금 안 좋은 쪽으로, 어, 죽음, 죽고 나서 사후 세계에서도, 어, 어떤 천상 세계에서 가지를 못했거나 안 그러면은 어떠한 천상 세계에 간 게 아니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거는 현실 세계 그 떠도는 영혼 같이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는데, 딱 그 한마디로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이, 그런데 그, 그 사람 죽어서 넋이, 어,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면은 그거를 신의 세계에서 원귀라고 얘기합니다. 원귀. 예. 원귀라고 얘기하고, 그거는 뭐 본강에서도 제가 뭐, 음, 얘기할 때 이종교합 끝이 일어난다고 얘기했는데, 그거는 이제 그런 형태들이 있기 때문에 방송에서 말씀드릴 상황은 아니고, 어, 원귀의 특색이 있습니다. 예, 그런 이종교합 끝이 그, 그 일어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일반적인, 어, 그 조상, 조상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원귀 기준에서는 조상도 아니고, 어, 우리가 객기, 객기 그러지 않습니까? 어, 객기를 물린다 그러고 어느 뭐 상가에 갔다 오면은 뭐 이렇게 따라 붙는 게, 그게 어느 한, 그 한 가정의 조상들이 아니고 떠도는 결과적으로 객귀입니다. 객귀. 객귀들이, 어, 그 사람 몸에 이렇게 뭐 이렇게 감긴다든지 그러면 그걸 물린다고 어떤 표적이 들어오고 아프니까 옛날부터 그걸 물린다고 막 이렇게 살도 치고 했던 그 행태들이 객기를 물린다고 이제 뭐 지역 방언으로는 객, 객구 물린다 이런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객귀입니다. 정확한 한자 표현을 하면은. 근데 그 객귀들이 원귀입니다. 어, 원귀인데 그 원기에 뭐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원한이 있고 뭐, 뭐 처녀 귀신 이렇게 얘기하고 뭐 그러는데, 어, 그, 그런 게 있으면은 사람한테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걸 걷어내기 위해서, 어, 재행위도 하고 굿도 하면서 살도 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런 형태로, 어, 넋이 사람 죽어서, 어, 생긴 이 넋이, 존재하는 이 넋이, 어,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면은 원귀가 되고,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마귀라는 표현을 그 보편적으로 쓰는 분들이 있죠. 근데 이제 마귀, 음, 그 우리가 어, 어떤 종교에서도 뭐 마귀, 마귀하고 뭐 마왕하고 싸우고 뭐 이런 얘기도 뭐 우리 소설 같은 데도 나오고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어, 이 마귀가, 어, 정체를 분명하게 모르셔서 그러는데 이 마귀가, 어, 사람 죽은 넋이 아닙니다. 어, 그 사람 죽은 넋이 아니고 마귀라는 거는, 어, 신의 세계에서는 신의 세계도 마왕이 있고 마귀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어, 인간 근처에는 오지 않는, 안, 아, 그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이 마귀들은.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이제 영화나 이런 데 보면은 마귀가 사람을 상대로 하고 신령하고도 막 붙어 싸우고 이러니까 막 마귀가 대단한 막 수를 가지고 사람들한테 게-, 굉장히 지대한 나쁜 행위를 한, 하는 줄 알고 그, 그런 관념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마귀라는 것은, 어, 동물 죽은 넋이기 때문에 동물 죽은 넋이, 어, 어느 정도의 최소한 그 이제 세월이 오래 가고 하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이렇게 또 이게, 어, 그, 그, 저, 자생해 가지고 결과적으로, 어, 어느 정도의 미약하나마 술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 사, 그 사람 형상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동물, 동물같이 네 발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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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니는 게 아니고, 어, 직립보행을 하는 그런 마귀들의 존재들이 실제로 영의 세계에, 신령 세계에 있습니다. 있는데, 음, 그, 어, 칠성과, 어, 우리가 그 하늘 세계, 인간들이 가는, 어, 넋이 가는 세계가 칠성과 제석 세계라고 천상 세계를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거기에 존, 그 있는, 그, 거기에 존재하는 게 아니고 마귀들은 별도로 있습니다. 별도로. 어, 그리고 이 마귀, 마귀 마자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결과적으로, 어, 사람 죽은 게 아니고, 어, 이 수풀, 수풀에 있는 귀신입니다. 수풀에 있는 귀신이면은 물론 옛날에는 뭐 사람도 수풀 속에 살고 밀-, 밀림 속에도 살고 했겠지만 결과적으로, 어, 어느 부락을 이루는 인간 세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숲에서 살다가 죽은 넋들을 얘기하는 그 동물 넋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귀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그 이제 본강이나 강의를 쭉 해오면서 자꾸 퇴마를 한다, 퇴마를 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그거는 잘못된 거라고, 신의 세계에는, 세계에는 퇴마라는 자체가 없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퇴마란 자체의 신의 세계에는 해원이라는 건 있어도 퇴마라는 단어는 신의 세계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자꾸 선생님들이 어떤 뭐 소설적인 그런 관념을 자꾸 끌고 와가지고 어, 자기 기득권을 주장하려고 자기 덕보자고 자꾸 세상을 갖다가 어, 언어적 유희로 자꾸 장난을 쳐서 그런데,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신받을 사람들이 아닌데 신받았는 겁니다. 사실 따지면은. 어, 무당으로 시-, 강신으로 한 게 아닌데 자기 인생 살다가 그냥 신받아갖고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대표적인 게 자꾸 뭘 말을 만들어내요. 그, 저, 옳은 무당이 아닌 분들이 그래요. 그런데 그런, 뭐, 그런 얘기보다가는, 음, 마귀의 정의를 정확히 알면은 퇴마란 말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옛날에 어떤 분들 뭐, 어, 그, 그, 퇴마한다고 이렇게, 어, 뭐 하는 걸 보고 했는데, 근데 뭐 서-, 등에 손을 대 가지고 뭐, 어, 사람용 그, 그 넋이 아니고 뭐 자꾸 뭐 이상한 무슨 동, 동물이 들어가 있고 뭐 어떻고 뭐 그런 퇴마 의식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전 인류 중에 일 퍼센트도 나오기 힘듭니다. 그런 경우가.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마귀가 인간 세상에는, 원기는 인간 세상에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주고, 어, 그, 살을 치는 대상이 될 수 있지만은, 어, 이 동물 죽은 마귀라는 것은 인간 세상에, 어, 오히려 동물 습성이 그래서 그 죽어도 습성대로 가는 겁니다. 동물들이 습성이 사람을 피해, 피하는 게 기본입니다. 사람한테 근처에 안 오고 싶어 하는 게 동물들이에요. 그렇게 따지면은. 그래서, 어, 그런, 어, 관념을 버리시고, 이 그 퇴마라고 얘기하시는 선생님들은 기본적으로 다 찾아가지 마세요. 그런 얘기는 자기 인간들, 인간들에서 수를 자꾸 만들어내려고 그러는데, 그거 만들어낸다고 만들어지고, 어차피 신법이라는 게 신에서 운용을 해야 통하는 게 신법인데, 어, 그 자기들이 만들어놨다고 그, 그 신명에서, 어, 그걸 그 따라가서 퇴마라고 운용해 주질 않기 때문에 그건 인간들이 하는 행위들이에요. 그거는 신에서는 아무 의미 없다고 저번에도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어, 태, 그, 그, 음, 귀의 상태에서 퇴보하는, 어, 퇴보하는, 어, 넋들이고, 음, 그런데 이 귀의 상태에서 공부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중도가 돼가지고 어느 정도 중도가 돼가지고 공부를 들어가면은 조상단계 공부도 하고 신법도 배우고 이제 거기서 공부를 쭉 합니다.
해가지고, 어, 수를 조금 가지면은, 어, 신, 신통이나 신통관할, 기본 신통관할입니다. 그래 수를 조금 가지고 공부가 돼갖고 이제 신의, 어, 명호를, 이 직책을 받을 수 있는 단계로 올라가면은 이제 귀, 그 귀라는 이름을 뗍니다. 귀를, 귀라는 이름을 떼고 요 신의, 신의 반열로 올라가는 거죠. 신의 반열로. 그래, 이거를 붙여서 우리는 모르니까 귀신이라고 얘기하지만, 어, 요, 왜, 요 붙여서 부르는 이유가 우리는 신 왔다 그러지 귀신 왔다고 얘기는 하지 않지 않습니까? 무, 그 무당들한테 이제 신 받으라 할 때. 왜 귀의 습성은 조상 단계이기 때문에 귀의 습성은 가지고 있습니다. 귀의 습성을 가지고 있고 신으로, 신의 그 원력을 받아갖고 신의 원력도 있기 때문에 귀신이라고 부르는데, 통상적으로 신이라고 부르는 게 맞죠. 공부해 오신 분들은. 근데 <clears throat> 요 상태가 이제 넘어가면은, 어, 요 신의, 어, 요 귀와, 어, 귀는 중도가 된 그, 그, 그 중도가 아직 안 됐고, 중도가 돼서, 어, 신의 상태를, 어, 공부를 하면은 어디까지 공부를 하시는가 하면은, 어, 제석세계의, 제석하늘 세계 기준에 우리가 공부하는, 어, 이렇게 라인이 있어요. 공부하는 이제 공부의 가-, 관할 지역들이 그 하늘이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본강이나 이렇게 쭉 지나오면서 말씀드렸던 게, 어, 삼법인 사성제 팔정도가, 어, 신의 세계에서 그 공, 그 관장하는, 어, 천상세계에서 관장하는, 어, 그 공부 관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리다 진리다 하는 게 이 삼법인 사성제 팔정도를 보고, 어, 신에서는 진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고 그랬고, 어, 진리는, 어, 어, 어떤 시대에 들어봐도 논리가 분명해야 되고, 어떤 시대에 수천 년 흐르고 수만 년이 흘러도 들어봤을 때 그 말이, 어, 진실을, 진실성을 가지고 있어야 진리인 겁니다. 어, 세월이 간다고, 어, 그 수천 년 전의 얘기를 왜 이제 와서 하나라고 얘기하면은 그거는, 어, 그때 다르고 이때 다르다면 그건 진리가 아니죠. 어. 그러니까 수만 년이 가도 말의 변화가 없어야 되고 논리적으로 이치에 맞아야 되는 게 진리입니다. 그래서 진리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거는 삼법인 사성제 팔정도 이 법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제가 요 도상을 보여드리는데, 요게 제석세계의, 어, 그 그 평면도입니다. 여기가 세 분, 빨간 부분이 세 분이 계신다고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마고, 궁희, 어, 어란님, 요렇게 세 분이, 어, 삼신으로 계시는 거고, 어, 요분들을 마고 대삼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 세 분관할, 그리고 요, 어, 천룡, 사천룡이 계시는데, 여기는 천궁, 황궁, 백소, 흑소라고 하늘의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요 네 군데를, 어, 그 사천룡이라고 부르고, 어, 그리고 요, 요, 그 여덟 개의, 어, 팔 개가 붙, 그 상에 붙어 있는 이 여덟 개가, 어, 팔부입니다. 팔부. 팔부의 하늘이 있는데, 어, 여기에 공, 그 공부가 팔 정도고요. 팔 정도. 그러니까, 어, 세 분의 법, 요 법이, 요 법은 요 세 분이, 세 분을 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법이 명확하게 딱 기준이 되는 이 세 분의, 어, 법이 있기 때문에 요걸 삼법인, 어, 사천룡을 갖다가 사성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팔부에 돌아가면서 한 권씩 맡아가지고 이래 정, 그 정치하면서 가르치는 그 교학이 있는데 그게 팔정도입니다. 팔정도. 이거는 불가에서 부처님이, 어, 삼천 년 전에, 어, 그, 그 교리를 세우시면서 삼, 팔, 삼법인 사성제 팔정도를 다 설해 놓으셨는데 그 말씀이, 어, 일부분 신에서는 조금 다르다 하지만 그 말씀을 얘기하시는 그, 그게 이 제석세계의 교리를, 어, 부처님이 받아내리신 겁니다. 그래서 요 팔정도까지가, 팔정도까지가 공부가 되신 분들, 어, 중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요건 조상 관할도 영향력이 있지만 요, 요 범위는 좀 범위가 넓어서, 어, 조상 단계도 조금 들어가지만은 한 팔십 퍼센트는, 음, 신이라 그러면은 이 팔정도가 공부가 다 되신 분들을, 어, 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신이라고. 그러면, 어, 귀의, 어, 조상 단계이기 때문에 귀의 늑세, 귀의 상, 그 상태도 일부분 가지고 있지만 신의 반열에 올라가 계신 분들을, 어, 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통상적으로 붙여서 부르면 귀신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음, 요 귀신의 단계를, 어, 요 지나면은 또 아까 제가 그 팔 정도는, 어, 신의 단계 공, 공부가 된 분들이, 어, 팔 정도가 공부가 된 분들이, 어, 신의 단계 공부고, 요 사성제 공부가 되신 분들이 있어요. 사성, 사성제. 사성제 공부가 되신, 어, 여기는 도사신령급입니다. 보편적으로. 어, 그 칠성도사나 천관도사는 이 공부가 다 되신 분들이에요. 어, 그 영역은 조금씩 차이는 날 수 있다 하지만 이 사성제 공부가 되신 분들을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은 신령이라고 부릅니다. 신령. 우리가 도사 신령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뭐 대감이나, 어, 조상을 갖다가 신령님이라고 얘기 안 합니다. 신이라고 얘기하지. 그래서 도사를 갖다가 신령이라고 붙여주는 겁니다. 그 도사신령, 도사신령 하는 게. 그래, 이거는 신과 영의, 어, 그 두 자가 있는 게 뭔가 하면은 신의, 신의 단계를 지나왔기 때문에 신의 직성을 가지고 있고, 일부 가지고 있고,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신의 직성을 가지고 있고, 어, 팔십 퍼센트는 자기가 공부해갖고 정점을 이룬 그게 영의, 어, 영의 관할의 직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령이라고, 어, 영자만 쓰는 게 아니고 신령이라고 그렇게 같이 불러주는 겁니다. 그래서 신령님, 도사 신령님이 이 관할의 신령이라는 명호에 들어가 있는 거고, 요 단계를 지나가면은, 음, 그 신령 단계를, 신령 단계가 요 사성제 단계라고 얘기했고, 삼법인 단계의 공부가, 어, 되신 분들은, 어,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영혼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금방 죽은, 어, 그 영가들 혼이 떴다 그러고 영혼, 영혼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잘못된 표현이에요. 음, 이거는, 음, 이 그 삼법인의 공부가 다 됐으면은, 어, 우리가 대중들이 알 수 있는, 어, 그 신의 세계의 레벨이라 그러면은, 어, 부처님급이에요, 부처님. 삼법인의 공부가 다 됐으면은 부처님이나 부처님 보좌하시는 보살급이란 말이에요. 그 정도 단계를 갖다가 영혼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 그분들의 상태를 갖다 영혼의 상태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혼이라는 거는, 음, 결과적으로 이 혼을 이 그, 그, 그 삼법인, 그, 그 마고 대삼신 관할을 갖다가, 어, 그 삼법인이 공부가 되신 분들은 혼이라고 부르는데, 이 혼자를 잘 보시면은, 어, 이게 귀자 옆에 운자가, 이를 운자가, 이를 운자가 붙어 있어요. 어, 이를 운자를, 어, 한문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은 일러주다, 말하다, 일러주다 이런 해석이 나옵니다. 말하다, 일러주다, 신의 세계에서 누구한테 말을 해가지고 일러주고 가르치는, 교학을 하고 가르치는 최고의 정점에 계시는 분들이, 어, 결과적으로 하느님입니다. 하느님. 그래서 제가, 음, 그 정강에서 말씀 원자를 설명할 때, 어, 갓, 그 갓 한 개의 그, 그 석삼자가 요게 삼, 마고 대삼신을 의미하는 하나님을, 세 분의 하나님을 갖다가 가리킨다고 말씀 원자 위에 석삼자가 들어가는 요 원리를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그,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냥 그 말씀 자체의 도상, 그, 그 글씨 한, 그 말씀 원자라는 글씨가 하나님을 바로 가리키는 글씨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도 나타나는 게, 어, 사람들한테 일러, 그 이제 신들이나 모든 정점에 앉아가지고 일, 일러주는 교학을 할 수 있고 말을 해갖고 가르치는 그 단계에 계시는 분들이 혼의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이를 운자가 붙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운자라고도 해석을 보편적으로 다 하는데, 여기 이, 이루는 것도 있지만 이루는 것도 있습니다. 최고 정점까지. 예. 그래 귀의 상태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어, 마지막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어, 그, 어, 이 넋이, 어, 혼이라는 이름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혼이란 말은 함부로 써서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함부로. 어, 그 실, 그 하느님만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이름이 혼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분별심이 없으니까 이 글씨의 내력을 모르, 이 그, 그 모르고 그냥, 어, 순간적으로 나오는 말을 그냥 툭툭 던져갖고 쓰다가 보니까, 그 관습적으로 쓰다가 보니까 이 맥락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 이 영혼에다가, 혼에다가 영자가 붙어가지고, 영은 혼의 상태지만 이 세계에도 신령님, 그 하느님만 계시는 게 아니고, 혼만 계시는 게 아니고, 영의 직성을 가진 실, 그, 어, 그, 그 분들도 계신, 같이 공존하는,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혼하고 영하고 같이 붙어서, 그래 이제 앞에 정점을 이룬 거하고 같이 항상 몰려서 들어갑니다. 그래 여기서는 귀신, 귀신이면 여기는 신령이 되고, 여기 그 다음은 영혼의 단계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 정점에 있는 게 혼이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들이나 일반 대중들도 <clears throat> 일반 대중들이 이걸 인지하고 쓰시기에는 시간이 걸릴 거고, 선생님들도, 어, 최소한 이 정도의 용어 정리는, 어, 개념을 가지시고 쓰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 그 신의 제자라고 하면서 신을 분리하는 용어를 못하, 모르, 모르, 몰라서도 안 되고, 어, 알고 써야 대중들도 이해하기가 편하고, 어, 그런 거니까, 그래 이제 이 귀신이라고 하면 무조건 막 무서우니까 우리가 용어를 채택해서 귀, 귀신 자체도 사실은 조상한테 안 붙이려 그러지 않습니까? 어, 습관적으로, 그리, 어, 심리적으로 조상한테는 귀신이라는 말을 붙이기가 싫잖아요, 누구든지. 그런데 이거를 정확하게 알면은 그 귀신이라는 게 우리가 뭐 몽달 귀신이나 처녀 귀신이나 그런 원귀들을 그 떠올리는 말이 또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처녀 귀신 이렇게 붙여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용어를 조상한테 붙이는 걸 굉장히 싫어하죠. 그런데 조상을 단계하고 조상 단계에서 공부되신 분까지가 귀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이 용어도 잘못된 관습적으로 내려왔는 게 있으면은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용어도 깨끗하게 정리해가지고 쓰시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음, 요렇게 어, 그 신의 계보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면은 다 이렇게 용어들이 어, 내력이 다 있는 말들이 어, 그 세상에 다 나와 있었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 세상에 나와 있는 그 말들이 어, 정리가 안 돼서 이때까지 전승돼 오다 보니까 혼용돼 있었다. 어, 그렇게 인지를 하시면은 어, 요 정리를 하시면은 그 좀, 어, 그 용어 정리가 된 상태에서 공부를 하시면 더 나으실 거라고 어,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